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제가 실적, 이게 대원제약의 실적도 나쁘지 않고 차트 보고 좀 저점,
아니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뭐 어떤 종목이요?
아, 네. 대원제약
대원제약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요.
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요?
네.
네, 그래서 실적이 나쁘지 않아 샀다고요?
그 차트도 보니까 저점 근처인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이게 좀 관심이 적은 테마인 것 같아서 요즘 안 올라온 디스플레이나 좀 자동차 부품주로 교체를 해야 할까 고민입니다.
네. 어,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이거 뭐 잘 사셨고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차트상으로 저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저점 자리가 맞고요. 여기서 이제 시청자님이 아셔야 되는 게 티비를 좀 많이 보셨다면 뭐 재방송을 보셨는지 뭘 보셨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점 무너지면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손절이죠.
네, 맞아요. 지금 그것만 잘하시면 끝나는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좀 저점 무너지면 손절을 하고 하려- 하려는데 좀 교체를 그냥 하는 게 나을까 지금.
근, 네. 네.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빨리빨리 병에 걸려 있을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내가 샀는데 왜 이렇게 안 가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자동차 부품주로 옮기면 안 될까 하는데 그러면요, 시청자님은 자동차 부품주로 가가지고도 또 왜 이렇게 안 가지? 하게 돼요. 그래서 또 딴 걸로 옮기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그 옛말에 이런 거 있죠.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라, 무라도 썰어라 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죠?
네.
주식을 종목을 뭘 잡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종목으로 내가 어, 수익을 만들어서 딱 완성시켜서 나올 수 있는 그 하나의 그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작은 좋았고 이제는 과정을 지켜봐야 되는데 과정이 어때요? 주식은요, 수익 날 때까지 가져가는 그 과정이 매우 고통스러워요. 원래 다 그래요. 모든 종목이 다 그래요. 지금 디스플레이 관련주, 자동차 부품주들이 올라가나요? 안 올라가는 종목도 되게 많아요. 그럼 사놓고 기다리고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그 과정은 모든 종목의 공통점으로 있고 시청자님이 앞으로 평생 주식한다면 모든 종목에 평생 있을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래서 제약 바이오도 올라갈 섹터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트상으로 저점인데다가 실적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게 매수 관점에서 잘 사셨고 좋은데 시청자님이 지금 볼 줄은 아는데 수익을 낼 줄을 몰라요. 왜? 들고 가질 못해서요. 지금도 하루하루 오늘도 내일도 아마 어제도 계속 바꿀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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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되세요?
네, 이해됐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종목으로 칼을 뽑았으면은 얘, 이 종목이 만 사천 원 무너지면 가서 손절한다 생각하고 그때 정리하면 되고 그때서 뭐 다른 관련주로 옮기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안 무너진다 하면은 다른 종목이 올라가든 말든 난 모르겠고 난 얘로 그냥 끝을 볼란다 하는 게 맞아요.
음, 이해가 되셨어요?
네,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를 잘 샀기 때문에 요 산 자리를 수익으로 완성시켜서 나오고 나는 그 경험이 저는 더 값지다고 생각해요. 디스플레이가 먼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자동차가 먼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내가 선택해서 내가 보고 산 자리에서 내가 수익을 내고 나오는 그걸 해보냐 안 해보냐는 진짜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 확실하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전략으로 한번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릴게요.
음, 네.
그게 아마 시청자님 성장에 훨씬 더 도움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져가셔서 만 육천 원, 칠천 원, 칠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요. 지금 이 자리가 지지받으면 만 칠천 원 넘어서 박스권으로 이만 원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크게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비중도 딱 적당하고 매수가 좋고 종목 좋고 뭐 걱정할 게 뭐 있나 생각이 드네요. 걱정할 거는 시청자님 마음, 그 흔들리는 갈대 같은 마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